생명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 안에 계시며 우리에게 주신 그 이름으로 기도하며 간구하는 모든 일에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주의 증거를 보는 행복한 한 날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를 가까이 하고자 나와 싸우니 우리와 가까이 하여 주시옵시고 원수의 모든 속성들을 제하며 고침받는 신령한 우리 모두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5장 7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함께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잠언서 5장 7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서 가까이 하지 말라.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네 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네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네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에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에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가까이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흔히 하나님의 아들이 가지고 오신 이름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름인 예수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름인 임마누엘이라 보통 이야기하는 것처럼 성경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피조물인 영적 사람들과 가까이 하시는 이야기로 기록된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했던 사람들이 복 있는 자들이라 이렇게 평가를 받게 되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멀리했던 자들이 저주받은 자들이라 그렇게 기억에 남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도 시편 73편 28절에 우리의 복이 뭐냐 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우리의 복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새벽을 깨워서 하나님 앞에 나와 이렇게 기도하는 이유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하는 것이고, 우리가 때마다 일마다 주 앞에 기도하며 시작하고 또 마무리하려고 하는 것도 결국 하나님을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멀리 계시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주를 찾고 만나려고 하는 것입니다. 영이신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뭘까? 오늘 잠언서에도 말하는 것처럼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잠언서의 모든 첫 구절에 대부분 똑같은 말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영이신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고 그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말씀으로 나타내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결국 주를 가까이 하는 것과 같은 것이고, 결국 예수께서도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셔서 우리와 함께 가까이 하시는 것이고, 성령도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가까이 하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으로 가까이 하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방법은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8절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까워서 내 입과 내 마음에 가깝고 그 말씀이 뭐냐? 너희들에게 전해진 복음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의 율법을 배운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옷깃에 또 그들의 옷 소매에 그들이 썼던 관의 앞쪽에 상자를 넣어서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두고 그것이 흔들릴 때마다 주의 말씀을 기억하려고 막 몸부림쳤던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과 동일하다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까 예로 들었던 로마서 10장에 하나님의 말씀이 가깝다 하신 것은 실제로는 신명기에 있는 말씀인데 그 신명기에 이렇게 정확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성경을 좀 보죠. 신명기 30장 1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신명기 30장 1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으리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뒤에 연결된 말씀이 우리가 잘 아는 네 앞에 복과 생명과 사망과 저주를 두었다. 이 말씀이 그 다음에 연결되는 것이죠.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 있는 것인데 왜 누구한테는 하늘 밖에 바다 밖에 있는 것처럼 멀게 느껴지느냐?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은 멀리 있는 것이고, 마음으로 그 말씀이 들어와 있는 사람은 누가 가르쳐주고 깨닫게 할 것도 없이 대단히 가까이 있는 것이다. 결국 그 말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는 4장 8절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하나님도 너를 가까이 하실 것이다 하면서 마음을 잘 다스려라 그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이 있다면 그 마음을 잘 정리해서 하나님의 말씀 쪽으로 그 마음을 기울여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쪽으로 마음이 기울어지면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고 그 말씀도 가까워서 누가 하늘에서 바다에서 가져다가 깨닫게 해주지 않더라도 얼마든지 지혜로 살 수 있다. 그런데 그 마음이 하나님 말씀에서 멀고 다른 소리를 듣고자 한다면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하늘 밖, 바다 밖에 있는 것처럼 멀고 아무리 옆에서 가르쳐주는 선생이 있어도 절대로 너희의 삶을 도울 수 없을 것이다. 결국 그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 놓고 보니까 우리가 전에 잠언서 봤던 것처럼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 지키라 하시는 말씀이 오늘 성경 본문에도 연결이 된다 하는 것이죠. 오늘 성경 본문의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1절에 있는 대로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며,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내 입의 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8절에 있는 대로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아라. 음녀의 말, 어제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음녀의 입술은 꿀처럼 달콤하고 기름처럼 미끄러워서 당장 아주 그럴듯하게 들려지는데 그것은 가까이 하지 말고 피하라 이렇게 되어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가까이 하는데 원수의 소리나 음녀의 말 같은 경우는 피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가까이 가지 말란 얘기는 대적하라는 뜻이 아니고요. 맞닥뜨려서 그것을 이기려고 하라는 뜻이 아니라 그것을 피하라는 겁니다. 가능하면 그런 소리가 들려지는 자리를 피하고, 가능하면 그런 유혹의 자리를 피하고, 가능하면 그런 일들을 벗어나라는 뜻이에요. 성경에는 우리에게 정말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정말 뱀처럼 지혜로우라고 되어져 있는데, 그 뱀처럼 지혜로우라고 하는 부분에 뱀이 어떤 위협을 느껴지면 일단 공격하는 것 이전에 피하는 것부터 하는 것처럼 피할 것은 피하고 가까이 할 것은 가까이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굳이 유혹될 만한 자리, 굳이 유혹될 만한 환경, 굳이 내 영혼에 유익하지 않은 곳에 나를 일부러 갖다 둘 필요는 없다 하는 것이죠. 거꾸로 뒤집어 보면 예루살렘 교회에 큰 문제가 있어서 스데반처럼 순교당하게 되는 때가 있을 때, 물론 맞닥뜨려져서 순교당해야 될 때는 순교당해야 되겠지만 빌립처럼 피하여 갈 때에는 피하여 가는 것도 방법이라는 얘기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런 것들을 마치 좀 비겁하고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해서 흔히 민중운동하는 사람들이 몸에다 석유를 뿌리고 분신하듯 그렇게 하는 것이 꼭 마치 대단히 의로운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그런 악한 자리를 피할 수 있을 때는 피하고, 그렇지 않다면 정말 마지막 순간에는 순교하듯 대적해야 될 때도 있겠지만 그 이전에는 피해 나가는 것도 방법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특별히 유혹의 자리는 더더군다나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아무 때나 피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성경은 몇 가지를 피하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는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런 것들을 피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앞에 10절에 나와 있는 것이 뭐냐면 돈을 사랑함이 일마당의 뿌리다. 돈에 목숨 거는 것이 일마당의 뿌리인데 제발 그건 좀 피해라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돈을 사랑해서 돈에 목숨 걸고 돈 쫓아가는 길만큼은 제발 피하라 하는 것이에요. 그 돈을 가지고 어떻게 이겨먹어 보려고 하지 말고 그것으로 인해서 유혹된 마음은 피해 나가라 하는 것입니다. 또 디모데후서 2장 22절에는 청년의 정욕은 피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청년의 정욕이라고 하는 것이 감정대로 울컥해서 하는 일이라 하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하라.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감정적으로 울컥해서 해놓고 나중에 후회하고 그런 것 하지 말고 정말 순전한 마음으로 주를 깊이 생각하여 부르짖는 자들과 함께 기도하고 그 기도의 결과로 일해야지 순간적인 감정으로는 좀 피해 나가라 하는 것이죠. 또 어제도 봤던 것처럼 고린도전서 6장 18절에는 음행은 반드시 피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혹하는 자리, 음행하는 자리는 가능하면 같이 있지 말라는 것이죠. 우리가 흔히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책을 가까이 하는 사람한테는 지식이 이렇게 흘러나오고요. 향기를 가까이 하는 사람한테는 향기가 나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담배 많이 피는 사람 가까이 있다 보면 나는 피지 않아도 담배 냄새가 슬슬 올라오게 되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음행하는 자리는 절대로 육체의 정욕으로 피할 수 없으니까, 이겨먹을 수 없으니까 절대적으로 피해 나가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고린도전서 10장 14절에는 우상 숭배하는 자리는 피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거기를 일부러 찾아가서 이겨먹으려고 하지 말고 피해 나가는 것이 방법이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렇게 피할 것을 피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하면 어떤 결과들이 벌어지느냐? 오늘 본문 9절에 보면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고 수한이 뺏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명성도 잃어버리고 목숨도 짧아진다 하는 것이죠. 우리들이 잘 알지 않습니까? 유명했던 사람들, 대단했던 주의 종들, 엉뚱한 일 한 번씩 저질러 가지고 그 역사에 있던 수많은 과거의 것들을 다 사그라먹고 결과적으로 그의 모든 명예가 다 떨어져 나가는 것들을 보지 않습니까? 두 번째는 10절에 타인이 그 재물로 충족하게 되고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결과적으로 물질이나 정말 얻어야 될 복들도 다 빼앗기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생기게 되죠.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원수를 피해 나갔어야 되는데 우상 숭배하다가 예루살렘 성전의 모든 영광들이 다 뜯겨져서 바벨론으로 가게 된 것들을 우리가 과거에도 보지 않았더냐 이 말이에요. 11절에 보면 그렇게 모든 소유를 뺏긴 것으로도 마땅치 아니하여서 결국 마지막에 이르러서 내 몸, 내 육체까지라도 건강까지 다 빼앗기게 될 것이고, 그 마지막 여생이 12절부터 13절까지 보면 후회와 탄식뿐이 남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들이 흔히 기도할 때 제일 많이 구하는 거, 명예, 재물, 건강, 그 다음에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잃어버려지는 아주 첩경이 뭐냐 하면 유혹과 원수의 소리를 피하지 못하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그걸 피해 나갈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 아까 야고보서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 원수는 멀어지게끔 되어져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면 원수는 가깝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에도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처럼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모여 앉아 있다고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모일 때마다 떡 떼고 말씀을 상고하고 함께 주의 뜻대로 살아보려고 몸부림치고 순전한 마음으로 모여서 함께 기도하며 간구하는 일이니 그것을 좀 가까이 하자 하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성경 본문 맨 마지막 13절 쪽에 보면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할 수 있다면 모든 미혹을 피할 수 있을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유익하라고 주신 이가 바로 성령이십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성령의 음성을 듣고자 하고 내 안에서 스승된 선생의 목소리가 떨어지지 않기를 구하며 간구하는 것은 우리가 설교자가 되었던 전도자가 되었던 봉사자가 되었던 어떤 직분자가 되었든지 간에 정말 그 선생의 목소리가 끊어지지 않고 가까이 되어지기를 사모하는 것은 우리가 멀리할 것을 멀리하고 가까이 할 것을 가까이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감정 때문에, 내 얄팍한 지식 때문에 피할 것을 피하지 못하고 엉뚱한 것을 가까이 하다 보면 마치 나는 열심히 최고로 잘 사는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는 주의 말씀과 동떨어져 가는 경우들을 간혹 볼 수도 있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도 기도하고 간구해야 될 것은 우리 안에서 매일 올라와야 될 주의 말씀, 매일 생각나야 될 주의 지혜, 내가 피해 나가야 될 것과 오늘도 가까이 해야 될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영감, 그런 것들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라고 간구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은 예수 이름이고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베풀어 놓으신 은혜입니다. 그것을 가까이 하는 것이 결국 복이고 그 이외의 다른 유혹들을 멀리하고 피해 나갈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혜입니다. 우리와 우리 가정, 우리 자손들이 다 가까이 할 것과 멀리할 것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영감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예수여 두 번 부르고 간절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예수여.